마무리 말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하나님의 공의로운 마지막 심판을 통해 의로운 성도의 구원과 악한 자의 멸망을 예언한 말라기 선지자는 구약을 마무리 짓는다. 그러면서 말라기 이후 메시아가 오실 때까지의 사백 년의 공백기를 어떻게 보낼 것인가에 대해 밝히고 있다. 그것은 모세의 율법을 따라 살아야 한다. 신구약 중간 시기에 백성들은 특별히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해야 한다. 그리고 백성들은 참혹한 현실 속에서도 실망하지 말고 메시아를 기다리며 소망을 가져야 한다. 말라기 선지자의 예언이 선포된 후 사백 년 엘리야로 상징된 세례 요한이 유대 광야에 등장한다. 엘리야가 온다는 것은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을 가진 사람이 온다는 것으로 세례 요한을 말하는 것이다. 그는 백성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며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여 의로운 해이신 메시아의 길을 평탄하게 하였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상의 계획을 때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다. 두 증인에 대한 묘사에서 이 두 선지자를 상기시키는 여러 가지 특징을 발견하게 된다. 세례 요한은 엘리야의 영과 능력을 구체화하였다. 그는 오기로 되었던 엘리야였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모세보다 영광을 받으실 만한 분이셨다. 우리는 선지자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한 가지로 언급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 모세하면 여호와의 율법인 모세의 율법을 어기는 모든 자들에게 토라가 생각나고, 엘리야 하면 하나님께서 심판과 형벌을 벌이실 것을 선포했던 사실을 떠올리게 된다. 말라기 시대는 미래를 소망하고 있었다. 보라는 흔들릴 것이요 그 왕위를 찬탈하는 자는 또 다른 자에 의해 그 보라를 빼앗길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지속될 것이다. 여기서 구약은 막을 내린다. 이후 사백 년이 지나 대망하던 메시아가 그렸다. 이 사백 년의 기간은 하나님께서 인간과 교류하지 않으신 영적 암흑기이기도 하다. 따라서 이 기간에는 지상에서 아무리 하나님을 찾아도 교류가 되지 않았다. 이 기간이 지나 예언대로 메시아가 강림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역사는 대전환기를 맞게 된다.